디즈니랜드. 이 바보부부는 원래 놀이공원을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이렇게 줄 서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잘 안 오는데 제가 왜 디즈니랜드가 너무 재밌는 이유를 알겠어요.
응?
귀엽지 않아? 아, 너무 귀엽네. 어머! 이거 살까? 어때? 너무 과하지?
응, 귀여워. 그걸로 해.
이걸로 하라고?
응.
여기 뒤에 디테일 한번 봐볼래?
응.
오빠한테 어울릴 만한 모자를 찾았습니다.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구나.
아,
Thank you.
Thank you. 네. 도쿄 디즈니랜드. 네. 서른여섯 살과 서른 짜리. <laughs> 네, 이렇게 모자를 쓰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아, 지금 도쿄 온 것 중에 아, 제일 추운 것 같아요. 그래도 이 모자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따뜻해요. 햇빛 있으면 좀 따뜻한데. 줄을 많이 서야 돼. 신데렐, 신데렐라 성인가 저게?
응.
여기는 뭔가 입구 상점들 쭉 모여있는 것 같고.
안에도 다 있었어, 엄청 많이.
그러니까.
아, 뭐 근데 똑같은 거 팔겠지.
아니, 아, 앞에 거기는 약간 그런 건 것 같아. 지하, 이 표 끊고 안 들어와도 되니까 그냥 와서 사가시는 분들?
아,
여기는 표 끊고 들어와야만 물건을 살 수가 있으니까.
너 좋은 거야?
뭐 아니면 조금씩 다르겠지 뭐.
<gasps> 대박! 오빠, 우리 대기 걸어놔야 되는데?
응.
뭐가 제일 재밌는지 찾아야 되나?
어딜로 가는, 어딜로 가는데?
저희 요거 이름 뭐야?
플래시 마운틴.
플래시 마운틴. 저희 이거 타려고 왔는데 여기 보면 이 티켓 보면은 요 바코드로 저희 대기를 걸 수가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두 시간에 한 번씩, 아마 최대 세 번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아홉 시 십오 분에나 와야 이거를 탈 수가 있대요.
응. 아, 이걸 fast track 해봤자 저녁, 아, 지금 해놓고 저녁 아홉 시 십 분에 와야 탈 수 있는 거야.
이래서 사람들이 일찍 오는 거야.
응. 그러니까 그렇게 타든지 아니면 그냥 지금부터 줄 서서 백십 분을 두 시간 줄 서갖고 타든지.
우리는 아니야, 그냥 대기를 걸어놔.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가 저랑 저기 에버랜드나 롯데월드 데려가는 거를 진짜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렇게 놀이동산에 많이 가지는 않았었는데, 어, 제가 나이가 들고 이렇게 와보니까, 음, 아버지가 싫어할 만하구나. <laughs> 약간, 네. 이게, 와, 장난 아니네요. 오늘 뭔가 저희가 하나는 타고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하나 정도 탈 수 있겠지.
하나는 탈 수 있을까?
어.
일단 도전 하나 타는 거다. 어.
오빠의, 오빠 집에 온 기분이 어때?
대박이다.
오빠의 집에 온 기분이 어때?
대박이다.
오빠에게 선물을 주겠어요.
대박이다.
별로 볼 거 없어.
가자.
저희 혼티드 맨션 패스트 패스 한 장 끊었어요. 그래서 어, 한 시 사십 분에 와야지 탈 수 있어요.
그럼 그때까지 뭐 하지, 이제?
요걸로 우리 그 여기 유용하게 할 수 있는 게 앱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여기 앱 보면은 이게 다 시간도 나와 있고 지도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디즈니랜드 오실 분들은 여기 이거를 꼭 깔아가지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타고 싶은 거 대기 시간 좀 짧은 거 가서 타면 되지 않을까?
응.
뭐 타지? 디즈니랜드를 대책 없이 와가지고 뭐가 뭐가 있는지 잘 몰라.
내 생각에는 뭘 타는 거보다 그 두 시간 동안 뭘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뭐 배고파?
어.
아, 나 뭐 타고 싶은데?
미키 필하뮤직 검색했어?
응. 스플래시 마운틴은 타야 될 것 같은데?
왜?
뭐 사람들이 되게 많이 타는 거.
그게 아까 전에 fast track 하면 아홉 시 십오, 밤 아홉 시 십오 분 탔어.
어, Haunted House.
はミッキー率いるフィルハーマジックオーケストラのコンサートを楽しんでくだ さいね。
줄 서는 거야?
응.
タキシード。
저희 지금 그 뭐라 해야 되지? 쓰리디?
응.
보고 나왔는데 제가 왜 디즈니랜드가 너무 재밌는 이유를 알겠어요. 제가 원래 놀이공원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디즈니랜드는 제가 원래 디즈니, 디즈니 픽사 영화, 애니메이션, 캐릭터 이런 걸 엄청 좋아해요. 넷플릭스에서도 맨날 디즈니 픽사 쳐가지고 그것만 골라서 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캐릭터들 지나가는 것도 너무 재밌고 이 영화도 지금 본 쓰리디 영화도 이제 그런 애니메이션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지금 너무너무 재밌어요. 또 오빠는 지금 하품을 하고 있는데 여기 폐장 시간까지 안 나갈 거니까 오늘.
응.
<laughs>
대박이다. 어제 아키하바라에 갔을 때와는 너무 진짜 아키하바라에 가서 집사람 막 하품하고 그래서 전 카메라 제대로 못 봤거든요. 근데 여기 와가지고는 저는 아키하바라에 바로 가 있을 예정이고요. 집사람은 여기서 폐장 시간 이후에 나올 예정이에요. 이따 밤에 만나자 우리.
그래.
아,
역시 다들 피자 두 개에 감자 이거 하나 사올 때 역시 피자 두 개에
피자 세 개.
피자가 세 개라고?
음. 세트 세 개 시켰어. 피자 세트. 차 다 두 잔 마시려고.
제가 여기 기다리면서 다 봤거든요. 근데 이 인이서 오면 피자 두 개에 그냥 요거 볼 하나씩 먹고 차 뭐 하나 내지 두 개 정도 먹더라고요. 근데 제 남편은 볼 두 개에 차 세 개에 피자 세 개. <laughs>
당연하지.
역시는 역시다.
추울수록 음식 배고프면은 더 추워.
아,
나는 따뜻하게 뭐 안에 들어가서 먹는 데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야, 대박이다.
아 근데 오빠 너무 야, 너무 춥겠다. 오빠가 야- 너무 얇다.
장난 아니야. 이거 무슨 거의 혹한기 훈련 나온 것 같아.
저희 이제 다른 데로 이동할 겁니다. 어디지? 우리 다른 데 어디? 여기가 판타지랜드고요. 저희가 이제 이동할 곳은 투모로우랜드. 지금 이거 무슨 줄인가요?
사람 팝콘 줄이야.
꼭 먹어야겠어요?
어, 꼭 하나는 먹어야 돼. 내가 원하는 거는 다스베이더 머리통으로 된 팝콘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좀 받고 싶었는데 여기는 알투디투 팝콘통이에요. 그래서 약간 기분이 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스타워즈니까 일단 줄을 서서 팝콘을 사려고 합니다. 여기 보니까 이거 마케팅은 되게, 장사 되게 잘하네. 자, 그 팝콘 파는 그 스팟마다 다른 캐릭터 팝콘통을 팔고 그 팝콘통을 사서 팝콘을 이렇게 채워가면서 먹을 수 있게 만들어놨다고요. 만들어놨더라고요. 되게 좋은 마케팅이자 판매 승원 수단인 것 같아요.
시원해요. 저는 여기 와서 갖고 싶다라는 게 딱히 사실은 없거든요. 근데 팝콘통까지 사시겠다고?
팝콘통, 아니 팝콘은 있어야 될 거야. 한 시간 동안 서서 기다려야 되잖아. 이 궁금하게. 음, 이거 먹으러 갈래?
저희 오빠 친구 중에 일본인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도쿄 살아가지고 일본인 친구가 원래는 일요일날 보려고 했는데 오늘 보자고 해서 오늘 같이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도쿄 온 지 화, 수, 목, 금, 토 오 일째인데요. 어, 이제 오늘은 조금 관광지 다녀보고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프리하게 나와서 그냥 오모테산도 에서 그냥 맛집 찾아다니고 그냥 여유롭게 다니려고 하는데, 오늘 첫 번째 메뉴는 소바입니다. 여기 지금 저희 기다리고 있는데요. 백 년 전통이래요, 여기가. 그래가지고 어, 맛집이라고 하니까 여기는 오모테산도에 있는 거고 한번 저희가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엄청 추워요. 네.
응?
이거.
저희 이제 다 먹고 나왔고, 저희는 저는 소바랑 콜드 소바랑 새우 텐동 시키고, 오빠는 이제 뭐 시켰지? 포크.
나는 저기 돈까 규동? 규동이라 그러나?
어, 규동이랑 콜드 소바.
규동이랑 소바 시켰지. 어.
따뜻한 소바도 있고요. 되게 종류별로 되게 많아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시켰고, 어떻습니까? 맛이?
어, 오늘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clears throat> 소바 소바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데 사실 자주 먹진 않는데 오늘 좀 되게 맛있게 많이 먹었네요. 네.
저희 하나씩 나눠서 먹었는데, 어, 내가 봤을 때는 새우는 그냥, 음, 그냥 올라가 있는 새우는 그냥 새우 튀김 맛이고, 그 밥에 있는 소스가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일단은 저기 저게 맛있었어.
둘러져 있는 소스.
저기.
난 오빠 그게 진짜 맛있던데?
아, 양이 일단 일본 음식점 치고 양이 꽤 많더라고. 어.
근데 나는 오빠 그 돼지고기, 돼지고기가 되게 맛있었어.
여기가 블루바틀. 예.
그 돼지고기가 진짜 좀 특별하게 맛있는 것 같아.
그래서
새우튀김은 그냥, 그냥 그렇고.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약간 입가심을 하러 <laughs> 또 커피에 팬케이크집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아니, 그래서, 그래서 다시 올 건가요?
팬케이크집 어.
재방, 재방문 의사.
어 여기는 어 다시 올 것 같은데?
아, 옆에서 카레 우동도 먹고 있더라고요.
음.
그것도 되게 맛있어 보이고.
음.
재방문 의사 있습니다.
음.
우리 칠 일 동안 먹는 것만 찍으면 아주 난리 날 텐데 진짜.
난리 나지.
아, 맛있겠다. 지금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저희 그 묵고 있는 스가모 호텔, 스가모라는 지역에 저희가 호텔을 묵고 있는데요. 그 뒷골목에 그냥 걸어다니다가 아무 그 술집에 들어왔어요. 근데 음식이 되게 맛있어가지고 집사람이랑 또 미친 듯이 시키고 있습니다. 네. 어떤가요, 여기?
여기 너무 맛있어. 그냥 들어온 데인데 검색 안 하고 그냥 사람들 이제 많이 모여있는 그런 곳 들어왔거든요. 근데 여기 일하시는 분이 너무 케어하고 좋아서 그냥 괜찮은 것 같아서 들어왔는데 음식이 진짜 맛있고, 일본 와서 느낀 게, 아, 서울이 진짜 물가가 엄청 비싸구나. 진짜 도쿄가 비싸다는 거는 다 옛말이구나. <laughs> 서울보다 훨씬 싸고 맛, 싸고 뭐 맛있는 거는 당연히 서울도 너무너무 당연히 맛있지만 가격대가 되게 저렴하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참고로 이 회는 두 번째 접시고요. 네.
되게 처음인 것처럼 한 판 이미 다 먹고.
네, 두 번째 접시고, 아까 전 집사람이 얘기한 되게 기운 좋은 아저씨는 저분입니다. 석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어떡하죠?
어?
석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석화 맛있어 보이지?
자꾸 들어, 들어가지고. 근데 어쨌든 이 조개도 두 번째죠.
두 번째 저 이거 너무 맛있어. 이게 대박이네.
저번에 그 신주쿠 말고기집 갔을 때랑은 반응이 너무 다르신 거 아니에요?
그 말고기집은 너무 심해. 아, 거긴 다시는 안 가.
이게 끓으면서 굳어지고 있나요?
어, 이게 끓으면서 굳어져서 덩어리가, 덩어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처음에 오빠 마셔야 된다 그랬잖아. 덩어리가 지네.
아, 아, 목욕은 잘 하셨나요?
목욕은 잘했습니다.
네네. 이제 오다이바, 오다이바 오, 뭐였지? 오, 오, 오에요?
뭐예요?
오, 무슨 온천이었는데? 어, 온천에서, 뭐, 어, 온천하고 스파를 하고요. 저희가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나올 때 보니까 장난 아니지.
음, 어, 날도 장난 아니에요.
어,
여기 오실 분들은 조금 오전 중에 오셔야지 그나마 목욕도 좀 편안하게 하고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희 나올 때쯤에 걸을 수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너무 많아.
아니, 한국이랑 중국 사람들도 많았는데, 의외로 일본 사람들도 진짜 많더라고요.
어, 일본 사람들도 많았어.
예.
뭔가 이렇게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연휴에, 연휴에 맞아서 그 우리나라 옛날 찜질방 오듯이 그냥 오는 것 같아. 어, 목욕하고 뭐 먹고 데이트하고. 네, 이제 우리 어디를 가나요?
펫 샵 갈 거야?
하샤? 이제 검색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어디 갈지. 어.
여기에 그 펫, 펫 용품 파는 제일 큰 곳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가볼까 지금 어디를 갈까 고민 중입니다.
음. 일단 검색을 좀 해봐야겠어요. 음. 네, 저기 오다이바 갔다가 일단은 호텔로 들어왔고요. 오늘은 뭐 하드한 일정 없이 그냥 편안하게 온천하고 또 호텔 들어가가지고 이제 뭐 저녁 뭐 먹을지 좀 고민하다가 저녁 먹고 좀 일찍 자려고요. 이제 일본 여행도 거의 막바지에 다다라가지고 둘 다 많이 지쳤네요. 네, 지금 청순 모드 들어가가지고 말을 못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지금 완전 자기 청순, 청순 겨울 여자 놀이 엄청 심하게 하고 있습니다.
초밥! 초밥! 초밥 먹으러 가자.
네, 그러면 일단 여기서, 어, 여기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의 마지막은 오오에도 온천에서 만난 오여붕 데스의 사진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